생일 케이크 하고 싶어요? 이거 해줘요? 앉으세요. 자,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 엄마도 해. 생일 축하합니다. 도윤이 박수 쳐. 사랑하는 도윤이. 아직 생일 축하. 어? <laughs> 벌써 끄면 어떡해. 또 해줄까요? 해줘요?
네.
자, 시작. 생일 축하. 엄마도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. <laughs> 벌써 끄면 어떡해. 벌써 끄면 어떡해.